우리가 토드의 망치를 활용해서 잠재 능력을 전승할 때 유니크 이상의 등급을 토드를 하면 에픽 등급으로 하락하면서 유니크 이상의 등급에만 존재하고 에픽 등급에 없는 옵션은 랜덤으로 나오게 됩니다. 장신구의 HP 회복 아이템 및 회복 스킬 효율 옵션이 토드시 랜덤 옵션으로 바뀌는 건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. 하지만 장신구 말고도 방어구에는 훨씬 더 많은 랜덤 옵션들이 숨어 있습니다. 이러한 랜덤 옵션을 이용해 돈을 버는 방법은 바로 랜덤 옵션에 동일 스탯 두 줄이 붙은 아이템을 토드해서 세 줄을 노려보는 것입니다. 이렇게 all stat 퍼센트가 떠도 몇 배로 이득이고 동일 스탯 18%가 뜨면 더 큰 이득을 얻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어떤 랜덤 옵션들이 있는지 알아보기 전에 여기서 문제 하나 나갑니다. 아래 6개의 옵션은 방어구 유니크 잠재 능력에서 등장하는 옵션들입니다. 그렇다면 6개의 옵션 중 토드시 랜덤 옵션으로 바뀌는 옵션은 몇 번일까요? 복수 정답의 문제이며 3초 후에 정답이 공개됩니다. 정답은 바로 2번, 4번, 5번, 6번이었습니다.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이 문제를 맞추지 못하셨을 겁니다. 랜덤 옵션을 정확히 구분하는 사람은 거의 없기 때문이죠. 그렇다면 방어구 랜덤 옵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방어구 랜덤 옵션에는 공격 시 n% 확률로 오토 스틸, 피격 시 n% 확률로 n초간 무적, HP 회복 아이템 및 회복 스킬 효율, 모든 스킬 레벨 플러스 1, 피격 후 무적 시간 n초, n% 확률로 받은 피해의 n%를 반사, 쓸만한 스킬들 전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좌측의 피격 시 n% 확률로 데미지의 n% 무시는 랜덤 옵션이 맞습니다. 그러나 우측의 피격 시 n% 확률로 n의 데미지 무시는 랜덤 옵션이 아니라는 점과 피격 후 무적시간 플러스 n초라는 옵션은 하위에 토드하면 랜덤 옵션이지만 상위에는 랜덤 옵션이 아니라는 점을 주의하셔야 합니다. 그리고 이 돈벌이의 핵심은 랜덤 옵 스테퍼 두 줄을 12% 시세와 최대한 가깝게 구매해야 실패 시 리스크가 적다는 것입니다. 12% 시세에 똑같이 구매한다면 공짜 도박이 되는 것이지만 차익이 클수록 실패 시 차익만큼 손해를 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140제 방어구 중 모자와 한벌옷은 카루타에 토드를 해야 하는데 추후 100급 이상의 카루타에 토드를 해야 실패하더라도 판매가 용이합니다. 수혜큐 패치 이전에는 윗잠 15%, 18% 아이템의 수요가 엄청 많았어서 제가 5년간 엄청 꿀을 받았던 방법이었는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하나를 공개해봤습니다. 물론 지금도 윗잠 18% 아이템은 비싼 가격에 거래되고 있으니 충분히 돈을 벌만한 방법입니다. 이러한 세부 검색을 활용하면 랜덤 옵 스테퍼 두 줄 아이템을 찾기 수월합니다. 이번 영상도 제 다른 영상들처럼 조회수가 잘 나오게 된다면 수요가 증가해 랜덤 옵 스테퍼 두 줄의 가격이 많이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되면 랜덤 옵 한 줄에 스테퍼 한 줄 아이템을 저렴하게 구매해 각인의 인장으로 잠재를 열어 스테퍼 두 줄로 만들게 되면 도박용 아이템으로 비싸게 파는 돈벌이도 괜찮아지게 되겠죠. 이 방법마저 힘들어진다면 값싸게 올라오는 미감정 유니크 방어구들을 사서 감정해보는 선택지도 생기겠네요. 초보는 따라하지도 못하고 중수는 따라만 하고 고수는 응용을 합니다. 메이플 장사의 신 단톡방에서 여러분들을 장사의 고수로 만들어 드립니다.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확인해주세요. 전 서버 급처템 다 매입합니다. 고정 댓글의 링크로 연락주세요.